밖에 나강 찍자게. 어떠신지?
아, 그러잖아.
야, 철민아! 빨리 오라 줄게. 정말 일로 오라냐?
어. 야, 이거 앞에 이렇게 펼쳐놓는 사람.
다 찍어줄게. 뭐 하라는 거야?
너 오라게.
재령은 상관없잖아.
아, 동영상 찍은 거?
괜찮아.
이거 내가 찍어줄게.
이건 계속 찍고 이걸로 사진.
이걸로 계속 찍고. 이걸로 찍어. 이걸로 찍어. 아, 이거 빨리 참 찍어봐.
야, 빨리 오라!
야, 철민이 뒤에 누구냐? 철민이 뒤에 안 나오잖아.
말라는 걸로 여기 막아.
철민이 뒤에 큰 사람이 안 나오고.
야, 신나게 웃어봐라. 이게 동영상 찍고 있다.
야, 집에 가기 아쉽다. 이거 너무 시원하다.
철민아, 너희는 그 글씨도 하나도 안 나오고.
뒤에.
옆으로 모여야 되더라.
그건 잘 냄새.
이거를 양쪽에서만 잡아 손 빼. 양쪽에서만 당겨. 양쪽에서 당겨 이걸.
아따, 이 아줌마 되게 시끄럽네.
자, 들어와.
이 아줌마 되게 시끄럽네.
이 아줌마 제일 시끄럽대.
아이고, 예쁘다. 오케이.
확 찍으는 거죠, 확 박으라.
사진 사왔다. 사진 사왔다.
야, 이거 무슨 뭐.